오랜만이다 이거 진짜. 예전에 한 이십 한 삼 시간 정도 찍혀있었더라고. 이거 루키 모드인 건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? 꺼졌는데 루키 모드 켜지면 어떻게 돼? 예. 아 이건가? 이거 아가 뭐야? 루키 모드야. 바로 끔.
A few moments later.
아, 글로 쓰면 안 되지. 뭐 하는 거야? 제발 나 좀 더 레전더리 보고 싶어요. 클리어는 힘들더라도 제발요 한 번만. 아! 안 돼! 애들아, 진짜 자존심 상하게 응애에게 자꾸 하지 마.
응 누구는 일트클인데 리응키키으.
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해보라니까 체험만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이 하도 요청하시니까 한번 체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뭔가 루키 모드 키자마자 뭔가 심적으로 안정감이 이렇게 충만하지? 내가 세 번째 바로 간다. A 쓰고 첩첩첩첩첩첩첩첩첩첩. 뭐냐 이거? <laughs> 아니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보자. 그냥 일 라운드 때는 솔직히 말하면 쓰레기만 주잖아요. 근데 진짜 얘들아 너네 멍청하다. 한 번만 대가리로 갈게. 첫 번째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.
뭔 소리야?
호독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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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게 뭐냐 근데 개사기네? 연구소 클리어 삼만 원. 연구소가 뭐지? 삼라? 그냥 지금 클리어 누르면 안 돼요? 이 정도는?
회수하기 전에 콧소리 니은.
아니 회수가 아니라 좀 자존심 살짝 상하는데. 호로록? 오, 나 좀 세진 것 같기도? 대시 공격으로 데미지를 입힐 시 데미지가 증폭됩니다. 아, 근데 좀도둑이 진짜 개 빙신이긴 하구나. 창병만 해도 이렇게 편한데, 그죠? 도대체 나 얼마나 힘든 싸움을 하고 있던 거야. 아니 까군. 까군은 지나쳐가는 정수일 뿐이에요. 아시겠죠? 무한창으로 갑니다. 무한 대시. 무한창으로 갑니다. 무한 대시. 아! 아! 아 이걸 왜... 지금인가? 까군은 지나쳐가는 정수일 뿐이에요. 아시겠죠? 아 맞다, 이 페이지! 아 이 페이지 썼어야 되는데.
응애 모드 아니에요. 왜 자꾸 응애거리지 마, 이 아가들아. 아유 진짜. 지들이 응애한다고 다 응애인 줄 아네 그냥. 가겠습니다. 그리고 연금술사로 갈게요. 창병 좀 별로인데? 야, 연금술사 왜 이렇게 세? 아, 내 거구나. 저거 소환되는 게.
혹시 몰라서 피하고 있었나요?
아니요?
뭐지?
덤벼. 잘못 눌렀다. 아니야, 근데 안 좋은 점이 잘 안 보여. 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캐릭터가 잘 안 보여. 뭐가, 뭐가 이렇게 많, 많냐? 아, 이걸 맞아? 이걸 맞아?
정령왕, 아크리치마.
어, 잠깐만!
템템아, 나가.
진짜 개멋졌다 방금.
키메라, 너 비록 아까 내가 좀도둑이었지만 뭐야, 나 존나 센데? 응, 안 맞아. 컷. 이런 곳에 있었군. 이래서 찾을 수가 없었어.
미션 성공.
여기서 원래 컷 당하면서 끝. 뭔데? 나 죽었어? 마왕성으로 돌아간대. 나도 같이 돌아가야지. 뭔 소리야, 해야 할 일이 있다니. 나도 집에 가야지. 왜 이렇게 애들 다 크냐, 등치가? 너무 잘 먹으신 거 아니에요? 칼리온성을 쑥대밭으로 만드니가 그대입니까? 사자 여신교의 이름을 심판하겠습니다. 냄. 잠깐만.
뭐야? 쥐새끼처럼 잘도 피해 다니는 거야. 별 도움도 안 되는 사제애들 몇 처리해놓고 기고만장하다니. 벌레만도 못하고 더럽고 역겨운 마족들. 직접? 가능? 어 잠깐만. 니망 너무 아파요. 뭐야 이거? 벌레 컷? 이런 버러지 같은 스켈레톤 따위한테 내가 진다고? 하지만 그 안에 있는 건 바로 나니까. 좀 더 힘을! 오 스테이지에서는 님들아 상점 몇 번 나와요? 어, 마왕 있어 저기. 결국 여기까지 왔구나. 분명히 목을 쳤을 텐데 조금 특별한 녀석인가 보군. 아니면 그 마녀가 끈질기게도 아직 살아있는 건가? 어 깜짝이야. 어 빠르시네 이분. 조금은 성장했나? 그치. 어느 정도는 인정할 수밖에 없겠어. 그 어떤 마족도 이곳까지 도달한 적은 없었는데. 근데 왜 피를 토해? 뇌м. 음. 아니 용사님 어디 계신 거예요? 보이질 않아요 당신. 뭐야? 놀랍군. 여왕은 끝이다. 오! 지난밤 마왕의 목을 베었을 때 이후로 처음 보인대. 근데 모함 님. 제길 지금 아직이다. 아직 남은 일이 뭔데? 나한테 죽을 거? 어, 마왕 구했다. 끝? 손끝 하나 댈 수 없다. 아, 삼 패 있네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끝났는데요? 추한 인간들의 겉모습, 자아도취에 빠져 썩어가는 기사단, 생명윤리를 잊은 어리석은 연금술사들, 자신을 신이라 여기는 측은한 오컬트 집단. 그래도 난 용사다.
안돼. 죄송하지만 칼레온을 지킬 수 없어요, 당신은. 진, 진짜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... 용바. 어차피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어쩔 수 없지.
오늘 삐부님보다 역겨워요.
응, 네 얼굴. 한 시간 이십육 분? 너무 오래 걸렸네. 아, 혜직님 이거 보고 울었다고? 진짜로? 근데 사실 저도 참느라 좀 힘들긴 했어요. 진짜. 음...
레트님 언제
아 진짜 슬픔 님들. 근데 좀 방송에서 우는 모습 보여드리기 그러니까 많이 참아야죠. 약간 마이크 끄고 코 좀 풀게요. 돌아가기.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, 스컬. 다음에 뭐 하드 모드 나오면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.